그러면 오늘은 한 번에 녹음을 잘 해볼게요. 자, 최소 수준 평가 다시 보겠습니다. 우리 지금 삼 단원 다 마무리했고요. 결합으로 이루어진 세상에서 이제 뭘 얘기했었냐면 크게 두 종류의 결합 규칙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어요. 그래서 어디? 지각이랑 생명체의 결합 규칙 얘기를 했습니다. 자, 그럼 문제로 바로 가볼게요. 일 번 보시면 지각을 구성하는 원소의 질량비라고 되어 있어요. 그래서 지금 지각이니까 질량비 일 등과 이 등이 누구였는지 그건 기억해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했었고, 제일 일 번이 산소, 그 다음에 이 번이 규소였어. 그래서 얘네들이 어떤 규칙을 가지고 연결이 됐었냐? 규소 하나에 산소 네 개인 규산염 사면체가 기본 단위체가 된다고 했어요. 그래서 그 단위체가 쭉 연결이 되면 규산염 광물이 다양하게 형성이 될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했었죠. 어쨌든 이 문제는 이제 원소에 대한 거니까 A는 산소이다. 맞죠? 그리고 니은 A와 B가 결합한 물질이 규산염 광물이다. 맞고요. A와 B가 결합한 물질이 지각에서 가장 많다. 어, 구십 퍼센트 이상 많이 차지한댔죠. 그래서 답이 쉽게 오 번으로 되실 겁니다. 이 번으로 가볼게요. 규산염 광물의 결합 구조에 대한 이제 얘긴데요. 이제 그 단위체는 한 종류지만 세상에 기어 이제 규산염 광물이 많단 말이에요. 근데 그게 가능한 이유가 뭐예요? 단위체가 어떻게 중합체가 됐느냐, 결합 구조에 따라 결과물이 다르다고 얘기를 했었죠. 그래서 가번처럼 그냥 길게 쭉 연결된 게 사슬형 구조였고, 그 다음에 사슬 두 개가 또 한 번 이렇게 연결되는 게 복사슬 구조였어요. 그래서 구조 차이가 있다. 그랬을 때 요 문제는 선생님 구조를 자세히 배웠어요 보다는 이제 논리적으로 생각해 보시면 그냥 한 가닥끼리 사슬형인 거랑 두 개가 같이 엮여 있는 거랑 결합이 어느 쪽이가 더 끊어지기가 어렵겠어요? 그치. 나번이 결합이 끊어지기 어렵겠죠. 그리고 그래서 니은이 맞고 기역이 틀리고, 그리고 사슬 구조의 특징이 쪼개짐이 생긴다. 두 방향 쪼개짐에 대해 이야기했어요. 비교해보면 이제 독립형 같은 경우에는 깨지더라. 요 얘기했죠. 자, 삼 번. 그림은 규산염 광물의 또 두 가지 결합 구조인데 좀 전에 나온 사슬형이랑 요거는 혹시 무슨 형이었어요? 그치. 판상 구조였죠. 판 모양. 그래서 가는 단사슬 구조 맞고요. 나의 사면체는 규산염 사면체. 어, 이거는 공통이니까. 그리고 나는 가보다 여러 방향으로 쪼개진다 했는데 좀 전에 가는 두 방향이고 나는 약간 여러 판으로 되어 있는데 판판으로만 쪼개진단 말이에요. 그래서 답이 이 번 기역 니은 되겠습니다.
사 번에 지각과 생명체를 이루는 원소의 질량비 일 등, 이 등만 잘 기억해보면요. 일 등, 이 등, 일 등, 이 등 차이점, 얘는 규소, 얘는 탄소. 공통점, 둘 다 산소가 가장 많다. 요거 되겠네요. 정리해보면 지각과 생명체 모두 산소가 가장 많은 질량. 어, 모두가 들어갔지만 맞잖아. 니은, 탄소가 차지하는 비율은 지각이 생명체보다 크다. 탄소, 탄소. 지금 아니죠. 아니잖아. 그 틀리고. 수소가 차지하는 비율도 찾아볼까요? 지각이 생명체보다 크다 돼 있는데 왼쪽에는 수소 아예 안 보이지 않아요? 음, 그렇지. 그래서 실제로 생명체는 씨에이치오가 제일 많아요. 그래서 이게 뭐 하는 거야? 탄소 화합물이라는 걸 기본 뼈대들이 요게 다 이렇게 있다 보니 생명체에 씨에이치오가 많습니다. 그래서 사 번 그렇게 해결하면 되고요. 오 번. 그래서 탄소화합물에 대해 물어봤어요. 탄소화합물의 어, 대표적인 거 다시 한번 정리해보면 일단 물 빼고라고 보시면 돼요. 물은 에이치 투 오니까 니네 알잖아. 요거 빼고 두 번째로 많은 단백질 씨에이치오엔에스 구성원소, 지질 씨에이치오, 그리고 탄수화물, 포도당 같은 탄수화물 씨에이치오, 그리고 핵산 씨에이치오엔피 요렇게란 말이에요. 어쨌든 이거 구성 원소고, 지질도 탄소화합물이다. 그쵸? 탄소의 원자가 전자 세 개? 음, 네 개. 지각을 이루는 주요? 어? 지각 아니고 생명체. 탄소는 탄소끼리만이 아니라 얘네랑 하니까. 그리고 비율이 가장 높은 건 그렇진 않죠. 오잖아요. 그쵸? 물질 중에? 어, 물질 중에. 이거는 물이 되겠네. 물이네. 어, 어. 그래서 이거 틀리고. 그래서 답이 일 번. 육 번. 그림은 단백질을 구성하는 단위체 A와 B 사이의 결합 과정을 모식적으로 나타낸 것이다. 어, 단백질 구성 단위체 이름이 뭐였나요? 아미노산이었어요. 아미노산 조금 더 자세히 그려보면 탄소화합물을 중심으로, 탄소를 중심으로 네 개의 공결합 자리에 한 자리에 카복시기, 한 자리에 아미노기, 한 자리에 수소, 마지막 여기가 각자의 작용기가 있어서 이십 종류가 존재한다. 근데 요게 여기서 하나의 아미노산과 더 결합을 하면 어떤 식으로 되는 거였냐면 중요하게 어땠어요? 그렇지. 여기서 이렇게 어 이거 이거 이렇게 빠져야겠다. H 하나랑 오에이치가 만나서 뭐가 빠져요? 에이치 투 오 빠지며 연결된다. 요 결합의 이름이 뭐였어요? 바로 빠지고 나면 씨오엔에이치가 하나씩 연결된 요게 펩타이드 결합이었죠. 그래서 가번의 펩타이드 결합이라는 걸 통해 아미노산과 아미노산이 연결될 수 있다 말씀드렸습니다.
칠 번 그림 가와 나는 디엔에이와 알엔에이 순서 없이니까 그림을 보시고 보시는데요. 차이점이 뭐가 있어요? 어, 염기가 에이지씨티와 에이지씨유라는 염기 차이. 그 다음에 왼쪽은 이중나선, 오른쪽은 단일가닥. 여기 그림상엔 안 나타나지만 오탄당이 얘는 deoxy, 얘는 그냥 deoxy 아닌 ribose였습니다. 기능도 차이가 나요. 얘는 유전정보 그 자체고요. 얘는 저장 그 자체고 얘는 그걸 전달하거나 그 이후 과정인 단백질 합성에 관여한다, 관련이 있다 이렇게 말씀드렸었죠. 그래서 보면 가가 알엔에이, no, 얘가 디엔에이, 얘가 알엔에이니까 틀리고 단위체 아미노산 아니고 얘 이름이 뭐예요? 그래서 이름이 뭐야? 어, 뉴클레오타이드가 단위체였는데 이름이 뭐였냐? 인산 하나, 당 하나, 염기가 일 대 일 대 일로 결합한 게 뉴클레오타이드입니다. 단일 가닥이고요. 그 다음에 둘 다 핵산 맞죠? 핵의 산성물질 엔에이요, 엔에이. 그 다음에 염기 종류 다르잖아. 그러니까 답이 사 번입니다. 그래서 차이점까지 되시죠. 여기까지가 최소 수준 평가 문항이었습니다.